다 오셨어요?
네, 저 왔어요.
생각해보니까. 오케이. 부관님이랑 다 계시네. 스트라이커님.
네, 안 가?
오케이.
아, 아.
네. 어디 가죠? 와,
이번엔 비가 오네?
예.
비가 오네.
아, 아깝다, 맞아. 애답으로 쏘지 말 걸 생각해보니까 그냥 M4로 쏴도 되는데. <laughs>
괜히 너무 8별 땡겼네.
예. 멍청하게.
많이 먼데?
어디 가실 거예요? 리포 갈까요, 그러면? <laughs> 아니다. 떠원이 가요?
어디?
땡기긴,
여기요?
예. 어떻게 하지? 땡겨지나? 좀 빡세게 땡겨야 돼요, 이거.
아,
와, 엄청 먼데?
좀 미리 필까요?
네, 미리 펴야 될 것 같은데, 지금쯤? 지금쯤 펴야 될 것 같은데? 저도 잘 모르겠어요.
지금 펴야 돼요?
예, 저도 잘 모르겠어요, 이거. 이렇게 오래 <laughs> 빡세게 땡겨본 적이 없어가지고, 저도.
저 빨간 핑 가가지고 도로 따라서 갈게요. 차 끌고 갈게요.
오케이. 네.
뭐, 없으면 저 죽으면 끝이겠지만.
뛰어오셔야지. <laughs> 뛰어오셔야지, 뭐. 어쩔 수 없나. 와, 애들
안 오게.
안 되면 뭐, 뛰어가야지.
떨어진 거 봐.
뭐.
와, 못 가겠다. <laughs> 너무 멀다.
천천히 땡겨요, 천천히 뭐. 아, 근데 못 갈 것 같은데, 진짜. 근데 못 가긴. <laughs> 반도 안 가는 것 같은데?
오늘
땡겨지나, 이게?
제 쪽 혹시 보이나요? 누구 오는지? 안 보이죠?
예, 안 보여요, 애들 아무도.
여기 버기 한 대 일단.
오케이. 그냥 차고항에 더 빠르긴 하겠다, 진짜. 쉣!
네.
일베 엔딩이야. 씨부레.
근처에 내려야겠다, 그냥.
여기 한 분 내리세요. 여기 일단 버기 있으니까. 이랬는데 막 버기 잘못 본 거고.
아.
못 가, 때도 못 가.
놀러 가면 차를 못 구하잖아, 생각해보니까. 차 구할 생각은 없었지만 차 구하게 됐네요, 쳐다보니까. 차가 있긴 하네, 저 앞에. 아닌가? 차 맞긴 맞는데 왜 이렇게 멀어, 차가?
뭐지? 여기 아무도 안 내렸는데? 발소리 뭐지?
팀 아니에요, 팀? 아니구나.
무섭습니다.
이야, 쓰레기 집이네, 완전히. 아무것도 없네, 어떻게.
UAZ 하나 찾았어요. 이 끝에 UAZ가 있는데요? 씨부레.
짤파밍 그냥 보실래요? 그냥 차라리?
뭐, 원하시는 대로.
저는 그러면 서버니 갈게요. <laughs> 스트라이커님 같이 가요, 스트라이커님.
차 있어요?
예.
같이 가요. 오케이.
저긴 버기 있으니까.
어. 저 총 하나 갖고 왔습니다.
빨리 털어야 되니까, 예. 근데 최대한 빨리 털어야 돼요, 저기. 서버니 어차피.
총 하나 갖고 왔습니다. 총 하나 갖고 왔습니다.
그냥 서버니에서 꿀집만 터세요, 꿀집만. 그냥 템 좋아, 괜찮은 거 나올 거 같은 집만 터세요. 다 털기엔 시간 오래 걸리니까, 저희.
예,
앞에 일단 떨어뜨려 드릴게요. 사람 있을 수 있으니까. 없겠지? 가운데 떨어뜨려, 가운데 그냥. 가운데로 털고 가운데서 만나요. 저 왼쪽 갈게요.
예.
오른쪽에서 꿀집 알아 찾아서 한번.
여기 많다. 여기에요, 여기에요.
오케이, 오케이. 저기 오토바이도 있네. 오토바이, 정 안 되면 오토바이 타고 가야겠다. <laughs> 천국의 다리 건너는 데는 딱 좋잖아, 여기.
아, AR이 안 나오네.
샷건은 무시해주시고.
<laughs> 비 오는 맵이라. 아. 진짜 AR 안 나오네. 너무하네.
아, 안 나와, 총.
하, 다음부터는 애딴 믿고 깝치지 말아야겠다. 그냥 M4를 써야겠어. 아직도 후회가 되네, 그게.
7.
오호. 아, 망할. 총이 없네.
어, 한 조각?
<laughs>
가, 석궁이?
엄청 낮아서.
아, 가방이 왜 안 나오냐?
야, M16만 두 개 나오면 어떡해.
저기 초록핑에서 만나자는 거죠? 아닌가?
글쎄요. 아닌 것 같은데.
아무도 그런 말을 하지 않아.
아무래도 제한되고 있으니까 슬슬 좀 overfarming 하다가 가겠다. 안 되겠다. 너무 안 나와서 템이. 오토바이 타고 갈게요, 저희는.
어, 뭐야, 여기 털렸다. 오씨.
저희가 털고 왔잖아요.
아, 그래요?
네, 저희 팀이.
여기요? 지금 빨간 핑?
네. 네, 그래서 계신데. 맞아요.
아이, 무서워라. 깜짝 놀랐네.
자, 저기를 밀밴딩 아닐 수도 있겠다. 잘, 운 좋으면. 맞아. 아닐 수도 있겠다. AR 한 자루만 가져가고 싶은데, 그래도 인간적으로. 나이스. 한 자루는 가져갈 수 있겠다. 움프랑 AK, M4.
어, 내가 연료통을 언제 먹었지?
아, 씨발, 짱깨 만났어.
어떻게 알아요?
말소리.
소리 지르면서 <laughs> 돌아다니는데.
아. <laughs> 귀엽다.
아, 바로 앞에 있는데 싸웠고, 아까.
봐줘요?
근처에 애들 있을 것 같은데.
아, 죽여요? 애들 있으면 좀 그런데. 혼자라서 지금. 아, 구상 좀 더 챙겨야 돼, 구상. 오버파밍 하려면 구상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오른쪽 다 터셨어요? 꿀집들은? 아, 예.
네, 웬만한 집 다 털었어요. 웬만한 집이래. 못 털었어요. <laughs> 그냥 꿀집들만.
예, 꿀집들밖에 다 털기에는 조금 시간 모자라가지고.
약은.
구상은 좀 있으세요, 구상?
구상 두 개 있어요.
그래요?
키트 하나 있고.
오케이. 잘 드셨네, 그 정도면. 빨리 제대로 좀 먹어야 된다, 나도.
아, M16 그냥 없어. 버릴까, 그냥.
뭐야.
교회 밑에 쪽은 안 털었죠, 아직.
와씨.
털어야죠.
네, 거기 쪽 안 털었어요. 오토바이 타고 갈게.
네. 구상 하나만 더 주면 좋겠는데. 안전하겠다. 슬슬 갈 준비 하셔야 돼요, 이제. 그쪽도. 저희 쪽은 이제 슬슬 가야죠. 여기 3렙 가방, 여기. 노란핑에. UAZ 근처에 있으니까 타기 전에 드세요. 오토바이 타고 가시게요? 여기 3렙 가방 드세요, 여기.
어디야? 어디야?
여기 집, 이 집, 이 집. 1층. 그냥 갈까요? 그냥 가야겠다. 욕심 그만 내. 욕심 부리면 안 돼. 위험해 보여. 뭔가. 옆집만 털고 갑시다, 이 옆집만. <laughs>
헬멧도 감사합니다.
헬멧 2렙 있었지? 갑옷은 있죠? 1렙.
네, 있어요. 가봐.
1렙 있으시겠지?
2렙 있어요, 2렙.
오케이.
큰일 났네. 차도 없고. 차 찾았다.
아, 바로 타셨는데?
빨간 핑으로 가요?
아니요, 아니요.
아, 저 그냥 일단 찍어놓은 거예요.
아, 그죠. 만나서 가도 되고, 만나게 할 거겠죠? 이왕이면?
아,
네, 오토바이 어디 갔지? 있네.
네.
얼른 와요.
네, 갈게요, 이제.
아프다.
일단 가야겠다.
안 돼, 멈추세요. 드링크 빨고 갈까요, 하나? 드링크 있어요? 저 33.
먹고 있어요.
예. 내려와 드셔지지 않나? 이거? 되네. 오, 밀밴딩이네, 거의 100% 이건.
아, 여기 사람 있을 것 같은데. 아,
그러게요. 고고.
문은 다 닫혀 있거든요?
네. 넘어지지 않게 가주세요.
나와.
<laughs>
도로로만 가려고요. <laughs>
네. 우린 한참 가야 되는구나.
일단, 핑에 있습니다. 어이구,
빨핑 애들 있어요?
오!
왜요?
차 뒤집혔어. <laughs>
어이구, 계속 석궁이 나오는데?
오우씨.
어차피 저희 다리 건너야 돼서.
네. 님 피 P.
잠깐만요. 구상복. 아, 차 못 탔나?
위에 아, 차 가져갈까, 이거? 차 없어요, 근처에?
차 뒤집혔어요, 지금.
또 다른 차 없어요?
일단 제가
여기 UAZ 하나 있어요.
큰일 났네. 잠깐만요. 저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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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왼쪽, 오토바이, 오토바이 하나 더 가져가죠, 저거, 왼쪽. 왼쪽 거. 스타리커님 왼쪽, 왼쪽. 좌회전, 좌회전, 예. 저분도 어차피 픽업해 가야 되니까. 예, 갑시다.
여기 쏠쏠해요.
오케이. 안 털렸어요, 여기?
네, 안 털렸어요.
예.
Maybe?
차 아, 이거 뒤집었다.
대탄이랑 다 그대로 있는 거 보면 안 털린 것 같아요.
네.
구상도 있고.
바로 가세요. 다른 분은.
아이고, 살았네.
학교를 지나가시는 거예요, 설마? 와, 낚시. 남잔데? 멋있다. 아,
죽을 테면 죽여라.
오토바이라 근데 안 죽긴 하겠네, 잘.
한 번도 안 쏘는데?
무서운데, 이거? <laughs> 그,
비 와가지고 더 무서워.
미끄러질 것 같아, 막.
바이크가 하나 있는데.
예, 저희 거.
아,
둘 다 저희가 타고 온 거예요. 빨리 타고 갑시다, 여기서. 최대한 빨리, 오, 하나 지나갔어요, 아예. 포친키 쪽으로. 빨리 털고, 저희 30초 남았거든요? 바로 통곡 질러도 될 것 같은데, 오토바이 타고 그냥.
이거 앞에 레토나 하나 있네. 아, 구상 뭐야 돼?
투나 못 탈 거예요, 아마. 예. 아, 또 필요 없네, 나도. 파밍하지 말고 그냥 피나 빨까? 예, 한 라인은 털어야지, 그래도.
차도 있다.
창고 털었어요, 창고? 뒤에 창고?
창고 안 털렸어요.
아, 털어야 되나? 아, 씨, 가야 되겠다, 그냥. 피도 없다. 오토바이 가져올게요, 저. 근데 통곡 다리 건너려면 사실 오토바이였지 않아요? 다리 건너려면은?
그래도 이거 뚜껑 있는 차라서.
오케이, 오케이. 오토바이 하나 챙길게요, 일단. 오토바이 두 대 챙겨야 될 것 같은데, 어차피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갈게요, 먼저?
오토바이 하나 더 안 챙겨도 돼요?
제가 챙길게요.
예.
내려줘요.
혹시 모르니까 세 대 가져가봐요, 혹시. 배가 있으면 뭐 배 타고 건너가도 되긴 한데. 앞에 UAZ 한 대 더 있는데 뭐 필요 없긴 하니까, 이거.
가자, 적토마.
<laughs> 이번에 왜 이렇게 차부자야?
저 제일 먼저 죽을 것 같은데.
이번에 왜 이렇게 차부자지?
차가 되게 많이 보이네요, 진짜.
매드맥스, 매드맥스. 어어어어어어, 그러지 마. 그러지 마.
아니다.
안 돼, 안 돼.
왜?
뭐 하세요? <laughs> 뭐 하세요?
아, 드링크 빨고 있는 건데요.
뭐 있어?
<laughs> 드링크 빨고 있어요, 드링크. 오! 오, 이거 밀리신 줄 알았네.
누워서, 누워서 빠는 거였어요?
예.
넘어진 상태로 빠는 줄 알았어.
아니, 얘가 넘어진 거예요, 오토바이가. 오셨다. 어떻게 할까요? 바로 건널까요, 그냥? 한 번에?
드링크 많으신 분.
드링크 하나 드릴게요, 여기.
붕대밖에 없네. 붕대 일단 채우고.
뭐야, 뭐야. 내 오토바이 밀려나가. 어디가 오토바이야, 잠깐만, 오토바이 그만 가. 미친놈 오토바이 새끼야, 그만 가. 조금씩 조금씩.
통곡으로?
바로 건너볼까요?
통곡으로?
잠깐만요.
오케이, 이거
바로 뛰죠, 그냥?
바로고? 자기장 보고, 아니, 그냥 가도 되겠다.
뚫을까요?
무조건 이거 밀던데?
다리 지키고 있지 싶은데.
오, 물로 뛰어들까요?
아니요. 아까보다는, 근데 이게 좀 더 되기 전에 가는 게 나아요.
예. 그럼 제가, 그냥 뚫어요. 오토바이 2로 갈래요? 아니면 2로? 2로 가요, 오토바이 2로.
그래요.
그게 더 안전하잖아요. 김님.
아, 근데 이거 총 못 쏘고 그냥 무조건 달려야 돼.
예.
어떻게 하라고요?
오토바이 두 대로.
김님, 김님. 둘둘, 둘둘. 앞에 타세요. 저 UAZ라 총 쏠 수 있어요, 저는.
오,
바로 뚫습니다. 그냥 건너갈게요.
오케이. 네.
아, 근데 제 운전 믿어요?
<laughs>
그럼 누굴 믿어? <laughs> 운전대 잡은 사람 믿어야지.
따라가세요. 그건 맞다.
존나 빨라.
너무, 너무 오버하면 안 돼, 이거. 너무 가다가 크게 넘어지면 안 돼, 이거. 아파, 아파. 오, 나이스, 나이스.
아니요, 도로로만 가면 돼요, 도로로만. 넘어질 일 없어.
뚫습니다.
빗길에 미끄러지는 거 아니야?
아, 안 미끄러져요. <laughs> 이건 좀 비현실적이야, 이건 좀.
괜찮아요. 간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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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간다!
아니네?
죽었는데? 방금 시체 가방 있었어요.
그래요? 뭐 아무도 없네?
없네?
허무한데, 씨부레? <laughs> 자리 잡죠, 자리.
우리가 지킬까요, 이제?
오토바이로 막 겐세이 치고 막.
여기 있을 것 같아요.
예, 집.
아, 저기 보급 떨어졌다. 아, 여기 버기 떨어졌, 버기 있어요.
앞에 차 있어.
지나갈게요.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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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어떡하지, 이 보급? 이 보급 어떡하지?
먹을만해요, 먹을만해요, 먹을만해요.
그거? 근처에
먹은 걸 수도 있으니까 좀 가까이, 가까이, 가까이.
아, 방금 떨어졌어. 방금 떨어졌어.
방금이요? 그럼 아무도, 스탑. 뭘까요? 에미사다. 일단 드세요.
8배율.
빨리 타요, 빨리, 빨리, 빨리. <laughs>
에미사 안 먹어줘.
안 먹었다고요?
바이크 어디?
빨리, 빨리, 빨리,
스탑.
차 온다, 차 온다, 차 온다. 차 온다.
자, 버기월, 버기월, 버기월.
뒤에, 뒤에, 뒤에 버기, 뒤에 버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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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go go. 아니, 근데 쟤는 뭐, 안 쏠 생각이 없나 보다.
고고고고고고 고고고고고고 고고고.
8배율이 하면 다 챙겼어요?
어디 갈 건데, 어디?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나 먹었어.
어디 갈 건데요?
<laughs>
모르겠어요. <laughs> 어디 가죠, 저희, 근데?
뒤져.
한 바퀴 돌까, 심심한데?
뒤져. <laughs>
이거 뭐야?
<laughs> 심심한데 한 바퀴 돌까?
아, 여기 아무,
계속 다
일로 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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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 거기요? 오케이, 오케이. 오, 방금 UAZ 하나, UAZ 지나갔어요,
여기 사람 있을 거예요.
차 있어요, 차.
UAZ 한 대.
차 있다, 차 있다.
그냥 아니야, 그냥 벌레,
싸워요?
언덕으로 가요, 그냥 언덕으로 갈까요?
벌레.
언덕으로?
니 근처, 이 앞에 UAZ 있어요, UAZ. 한 대 있을 거예요, 이쪽에. 따개비 하나 본데, 애들? 따개비 한다. 옆에 차 있죠? 그죠? 보이죠, 차.
네네, 봤어요. 쟤 뛰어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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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간다.
이 집? 이 집?
에미사로 한번 따봐요, 에미사로 따봐요, 에미사로.
아, 여기 사람 있다, 여기 사람 있다.
사람 있다, 사람 있어요.
<laughs>
<laughs>
네.
아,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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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S, S, S.
도망가.
온실님 추천 감사합니다.
왜 다 내리셨어?
그 집에 사람 있어.
아, 한 대 맞췄다.
쏜다, 쏜다.
한
집에서 쏜다.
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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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
마리 기절, 하나 기절.
여러분, 저기 뒤에 집에서 쏴요.
S, S 기절 시켰어요?
기절, 기절.
둘 기절, 둘 기절.
S, S 기절, 나이스.
잡았어요. 왼쪽, 왼쪽.
세 마리 기절.
240.
하나 더 기절, 둘 기절. <laughs> 존나 재밌는데, 여기서 쏘는 거.
이렇게.
오, 잠깐만. 한 명 있다.
240 한 명 더.
저거 시체인가?
세 명 기절. 집 뒤에 두 명 기절했어요, 지금. 어떻게 하고 그냥? 어차피. 두 명 기절했으니까. 세 명 기절한 거 아니야, 그러면? 총?
다 잡은 것 같은데.
아니, 집 한 명, 한 명, 한 명, 한 명, 한 명, 한 명 뛰었어.
아, 한 명, 한 명.
한 명.
집 뒤에, 집 뒤에.
집 뒤에.
한 대 맞췄다. 아니, 나무도, 차 있는데, 차 있는 쪽에.
255.
차 있는 쪽에 하나, 나무 뒤에 하나 더.
나무 뒤에 하나 더요?
네.
확인, 확인.
킬.
사막 끝.
<laughs> 잡았다.
더 파밍하고 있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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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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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나 쏜다, 나 쏜다. 근데 못 맞춘다.
어디, 어디?
집 뒤에, 집 뒤에 한 명.
아, 집 뒤에 그대로 있어.
사망, 사망 나이스. 잡은 건가? 잡은 거죠?
오케이, all 컷, all 컷, all 컷. All 컷. 집 all 컷.
우후!
나이스. 집도 all 컷이고, 저 뒤에도 all 컷.
우후!
파밍이다.
여기 세 마리 제가 다 잡았어요.
<laughs>
에미사로. <laughs>
오, 나이스.
아, 근데 먹을 게 너무 없는데?
여기, 뭐 필요하세요?
많아요, 여기도. 뒤에, 뒤에, 뒤에.
총, 예, 7 있다, 7.
얘네들 거지다, 얘네들도 다. 아까 그거네요, 얘네들. 애들이 파밍 많이 못한 상태 쫓겨났네요, 이쪽으로.
그냥 밀배 애들이에요, 얘네 다.
아, 그런가?
<laughs> 파밍 못한 거지들.
여기 좀 있어요. 여기 좀 있어요. 왜, 이거 좀 드세요, 이거. 보존 있고 많은데, 생각보다 얘네들? 뒤에 있는 애들이 좀 부자네, 앞에 있는 애보다. 아, 7탄 안 주었구나.
아, 네.
7탄 좀만 줄게요, 저.
7탄.
여기 28만. 됐다.
빨리, 아, 저 뒤에 건 다 먹었어요? 뒤에 거? 3명 시체 먹고 오셨어요? 에미사로 딴 거?
아, 저기 뭐, 별거 없어요, 애들이.
하나는 바로.
없어요?
뭐야, 뭐야. 씨, 나 이상한 거 먹었어.
구상 저 3개 있어요, 지금. 구상 없는 사람. 없어요?
저 구상 없어.
하나도 없어요.
구상 있어요. 저는 있어요.
구상 하나씩은 일단 있어야 되니까, 최소. 드링크 없는 사람. 드링크 떨궜어요?
드링크
예. 가야 돼요, 슬슬 이제. 뭐야, 일어나, 이 새끼야, 이거. 아, 그냥 빨아들이는 거야, 지금? 그게 아니라. 저희,
저희 빨간 핑으로 와가지고 담벼락 등에다가 끼고 있을까요? 집에서 나오는 애들 잡고 자기장 끼고 달려가가지고.
오케이.
어, 뭐야.
아니면은
근데 저기 700이, 아, 나 못 먹고 왔다. 나 총알 없는데.
아예 들어가야 되는데 아예 창고로 들어가는 방법이 있고요.
창고가 위험, 애매하긴 한데, 일단 다 타보시죠, 다. 바로, 오토바이, 오토바이, 둘 다 한 대씩. 빨리빨리 타세요. 가야 돼요, 자기장. 너무 늦게 가, 아니, 이, 경계선에 이제, 경계선에 일단.
어디가!
예, 지금 나온 애들 자르죠, 그냥 옆에 서서. 지금 붙긴 좀 늦었으니까, 저기로.
빨간 핑 오케이.
언덕 잡고 죽여요, 그냥.
어, <laughs> 보급품.
아, 어딨어요, 또? 이 근처에서 자르죠, 이 근처에서. 에미사 있으니까. 나무, 나무. 여기 내리세요. 앞에 돌에 내릴게요, 옆에 돌, 여기 전. 붙어서 한 명씩 붙어서, 자르죠, 쟤 나오면은. 쟤는 안 나온 것 같은데? 근데?
보급 떨어진다.
아씨. 진짜 거저천데 떨어진다, 얘네들 진짜.
바로 앞에 떨어지네, 이거.
아, 깜짝아.
시야 끌릴 것 같은데?
저희가 근데 맞진 않을 것 같아요. 집 애들 안 나왔어요? 집 애들 이미, 집에 없는 것 같은데, 지금?
집에 없었나?
예.
아, 이거 차 버리고 다녀요 이제.
빠질까요, 그냥? 예. 그냥 붙을까요, 저희?
아, 배율 좀 배율 2배율이라도 남는 거 있으시는 분?
배율은 없어요.
배율이 홀로그램만 끼고 있네.
남는 게.
아, 홀로?
아니, 앞으로 슬슬 가죠?
집에 오는 길을
가면서 보급 먹을 수 있겠네?
먹다가 죽을 것 같아.
보급까지는 못 들어갈 거야, 아마. <laughs> 보급까지는 못 들어갈 거예요, 저희가. 슬슬 좀,
총소리 나는데?
저희 안 쏴요.
저희 아니죠, 오케이.
N30에서 NE 방향 사운드. 얘네 지금 담벼락에 기어다니는 애들이 있을 거예요.
저희 앞으로 좀 붙어야 돼요.
여기 빨간 핑 이런 데 보면 기어다니는 애들이 있을 거예요.
찾았어요.
오케이, 위치, 위치, 방향, 방향, 방향. 방향 어디에요? 좀 도시는데?
N 방향. N 방향 창고 안에.
은방향이래요. <laughs> 엄청 멀리 있는 거 쏘시네.
저기 좀 슬슬 자기장 보세요. 아, 저 돌이, 씨발, 돌이 저기 있냐, 왜? 돌은 안 끼는 것 같은데, 자기장에. 왼쪽 돌은 모르겠어요. 끼는지 안 끼는지.
빼요, 이거 빼요.
345방향 한 두 명 있어요. 두세 명 있어요. 바닥에 기어다니고. 애들 나와요? 애들 나와요?
저희도 자리 잡으셔야 돼요.
345.
나 왜 애들이, 나 안 보여, 왜.
저희 뒤에서 오는 것도 봐야 돼요.
쟤 존나 싸운다, 이제. 17, 13명 남았어요, 이제.
이거 길 건너야 될 것 같은데, 빨리?
지금 안 건너도 돼요. 일단 끝에서. 늘 싸우니까. 아, 지금 건너도 나쁘지 않은데, 지금 어디로 줄어들지 모르니까, 또.
그런가?
지금 NE 방향.
오케이. 보급라인 싸운다, 애들.
저희 뒤쪽 한 번씩 보세요.
제 정면에, 저기 정면에. 여기 W 방향.
W요? 아, 붙어있다, 형, 이거. 얘 싸울 때 붙을 수 있긴 한데, 지금.
애들 붙었다, 벽 붙는다, 벽 붙었다, 벽 붙었다, 벽 붙었다.
뛴다, 뛴다. 뒤에 확인.
어, 저기 있다. 정면에 있네. 어, 나 쏜다. 걸렸어.
저기 300에 싸운다, 300 애들. 300에 하나 있고, 아, 300 애들 싸우는, 아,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네. 연막 뿌릴게요, 좌우로. 연막 뿌렸어요, 좌우로. 조심하세요.
한 명 기절.
나이스.
N 방향에 한 명.
자기장, 그거 안 붙어도 된다. 자기장 도로까지 안 붙어도 돼요.
다 잡은 건가, 여기?
아, 저기,
W 방향 다 잡은 건가요?
N15 방향 사람 한 명 있거든요?
N15.
저기 멀리 있는데. 자기장 바로 붙어가지고 있어요.
확인, 확인.
한 명 죽었고.
N15 하나, N2 하나.
뭐야, 아, 깜짝이야.
나이스.
뭐야. 기절. 아까 말씀하신 거 기절했어요?
저희 자기장 위치 좋아요. 아주 좋아요. 어, 깜짝이야.
하나 더 있어요, 아까 N15 말씀하신데. 자기장 움직이세요, 슬슬. 15초, 15초, 15초.
한 대.
뛴다, 뛴다. 존나 많다, 애들.
지금 3명 남았어요, 3명.
세 명 다, 세 명 다 있어요, 세 명 다.
네, 쟤네 세 명 봤어요, 나.
어디요? 방향 좀 말해주세요.
여기 NE 방향, NE 방향.
예, 비행기 뒤에 있어요, 비행기 뒤에.
이게 여포다, 이 개새끼들아.
<laughs> 아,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안 돼!
조심하세요, 조심하세요.
죽으면 안 돼!
올라가, 올라가, 위로 올라가세요, 위로 올라가세요. 위로 올라가면 돼. 위로 올라가면 돼요.
이게 여포다, 이게 여포다, 이 개새끼들아.
비행기 근처에, 저 비행기 근처에 있어요, 다.
저기 기어다니네. 길리. 나이스, 하나 기절.
야, 이
나이스!
나이스!
개새끼들아.
잡았다!
깔끔!
이게 여포다.
미친.
<laughs>
아, 존나 웃겨, 싸우는 거, 이거, 씨발. 아, 존나 웃겨. 왜 위로 올라갔어, 비행기 위로. <laughs> 씨.
자리 존나 좋았다.
아, 저 진짜 좋다, 자리, 진짜. 와.
자기장 개꿀.
와, 미친.
자기장도 존나 좋고.